자, 10강입니다. 앞선 시간에 9강에서 FT 그래프에서 넓이가 의미하는 거, 다시 말하면 충격량을 의미한다. 충격량은 곧 운동량 변화량과 같다. 운동량 이렇게 정의했고요. 자, 그래서 이걸 이제 이번 시간에는 직접 몸으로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졌죠. 둘 중에 누가 더 빠르냐 이런 얘기했고요. 무조건 긴 빨대가 빠른 건 아니에요. 총알을 여기다 장전하고 하냐, 여기다 장전하고 하냐. 1번과 2번의 가장 큰 차이는 사람이 똑같은 힘으로 분다고 했을 때 똑같은 힘을 받습니다. 얘도 F의 힘을 받고요. 얘도 F 힘을 받아요. 근데 지금 1번과 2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로 나갈 때까지만 힘을 받겠지, 사람이 불어주면. 왜냐면 여기 나가버리면 그때 또 공기가 이런 식으로 새어 나갈 거니까. 근데 그러면 얘가 받는 시간과 1번이 받는 시간을 비교해보면 1번은 여기까지 갈 때까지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릴 거니까 결국 F는 똑같은데요. T1이 이쪽이 더 길어서 결국 얘가 충격량이 크면 결국 운동량 변화량이 크고요. 운동량 변화량이 크다는 건 같은 총알이면 질량이 같을 거니까 속도 변화가 크다. 그래서 나중 속도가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글로 써서도 얘기해 볼 수 있겠죠. 둘 다 똑같은 힘을 받지만 이거를 받을 수 있는 시간 간격이 다르기 때문에 결국 입 근처에서 총알을 장전하고 쏘는 게 더 운동량 변화량이 커서 최종 속도가 더 빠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말로 이렇게 글로 안 써줘도 되죠? 직접 말해볼 수 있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물풍선 던져서 받아보는 거, 받을 때 어떻게 받아야 될지 생각해 봤고요. 물풍선 말고 계단으로도 우리가 보자기에 싸서 해봤고요. 그리고 이런 영상도 하나 봤어요. 결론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여기는 맨바닥, 그리고 여기는 방석이에요. 그러면 똑같은 높이에서 계란을 떨궜을 때, 똑같은 높이에서 떨어지니까 바닥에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때 V1, 이때 V2 달걀에 이 속도는 같아요. V1은 V2일 거예요. 왜냐하면 같은 높이에 떨어지면 똑같이 떨어질 거니까. 그리고 바닥에 도착하고 나면 결국에는 속도가 빵이 돼요. 근데 방석에 떨어진 것도 속도는 빵 될 거예요. 방석이라고 했을 때. 자, 그러면 첫 번째 상황, 이 상황도 그리고 왼쪽 오른쪽 상황, 방석 상황도 둘 다 속도 변화가 같아요. 같다. 둘 다 똑같은 질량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 이 의미하는 건 운동량 변화량이 같아요.
근데 운동량 변화량이 같다는 건 뭘 의미하냐면 충격량이 같다예요. 충격량이 같다는 건 힘 곱하기 시간이 같다는 거고요. 근데 똑같은 충격량인데 하나는 깨지고요. 하나는 안 깨져요. 그럼 이거 어떻게 생각을 해줘야 되냐라고 하냐면 똑같은 충격량을 받지만 방석은 푹신해서 계란이 바로 정지하는 게 아니고 푹 꺼지면서 정지해요. 다시 말하면 얘가 커요. 얘가 크면 똑같은 충격량이니까 그만큼 힘은 줄어요. 다시 말하면 충돌 시간이 늘어나고요. 증가하고요. 이 덕분에 충격력은 줄어들어요. 그래서 달걀에 가해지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결국 달걀이 깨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한 번 더 정리하고 혼자 말해서 말할 수 있는 연습 한번 꼭 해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어떤 물체가 이런 힘을 받으면서 움직인다 입니다. 그런데 지금 힘이 지금 각각 다른데 이게 힘이 얼마인지 안 나왔으니까 미지수로 나왔으니까 가속도를 현재는 정확히 구할 수 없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지금 속도가 얼만큼 변했는지 나오는군요. 그러면 운동량이 얼마씩 변했는지 알 수 있죠. 얘가 2kg이니까. 처음 운동량이 얼마냐면 질량 곱하기 속도하면 4kg 미터 per sec예요. 그리고 나중 운동량은 얼마냐면 16kg 미터 per sec예요. 킬로미터 per sec는 여기는 단위 그대로 써준 거예요. 곱한 거니까. 그러면 이렇게 변한 거. 운동량 변화량이 얼마냐면 12kg 미터 per sec겠죠. 근데 운동량 변화량이 충격량과 같은 거니까 충격량은 힘 곱하기 시간이고 결국 이 넓이가 10이다. 근데 주의할 건 뭐냐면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다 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얘 넓이가 얼마냐면 여기가 2고 여기가 2F0니까 4F0 나올 거고요. 여기는 2F0 나와요. 마이너스. 그래서 총 얼마냐면 충격량이 플러스 2F0. 이게 곧 얼마냐면 운동량 변화량인 10이다. 그러면 F0가 6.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6N, 얘는 12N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결국 힘이 어떻게 받냐면 처음에는 12N을 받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힘을 안 받다가 나중에는 뒤로 6N의 힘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이제 힘을 알게 됐으니까 뭘 알 수 있냐면 힘을 가지고 가속도를 구해볼 수 있습니다. 0에서 2초까지는 F는 MA 생각을 해보면 힘은 12N을 받고요. F는 12N. 근데 질량이 2kg이니까 가속도가 얼마가 나오냐면 6이 나오고요. 그리고 2초부터 3초까지는 F는 ma 했을 때 F가 0이죠. 그 당연히 가속도도 0일 거예요. 가속도가 0이라는 건 V가 일정 이거고요. 3초부터 5초까지는 F는 ma 똑같이 하면 이때는 힘이 마이너스 6이에요. 여기 그러면 마이너스 6은 2 곱하기 A니까 질량 곱하기 가속도. 그럼 이때 가속도는 마이너스 3. 그러면 가속도 다 알게 됐으니까 우리는 뭐 할 수 있냐면 마지막 최종적으로 속도 시간 그래프를 구할 수 있어요. 속도 시간 그래프를 왜 그려줘야 되냐면 구간 S가 얼마큼의 거리인지 물어봤으니까 우리 거리 구하려면 속도 시간 그래프에서 넓이 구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 가속도가 나왔으니까 이걸 바탕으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속도 시간 그래프예요. 시간, 속도고요. 처음 속도가 2라고 나왔으니까 2. 그럼 처음 속도 2. 근데 처음 가속도가 6이에요. 그러면 1초, 2초, 잠깐 5초까지 그려야 되죠. 너무 세게 그렸는데 1초, 2초, 3초, 4초, 5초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면 1초, 2초, 3초, 4초, 5초 했을 때 1초에 6씩 커져야 돼요. 그럼 2초 지나면 12가 커져 있겠네요. 결국 12가 증가하면 2에서 12가 증가하면 14가 돼 있겠네요. 그래서 2초가 지나면 슉 12가 증가한 14가 돼 있을 겁니다. 그리고 2초부터 3초까지는 V가 일정하니까 그 속도 그대로 쭉 일정할 거고요. 3초부터 5초까지는 속도가 마이너스 30 줄어요. 그럼 2초 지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그러니까 마이너스 6이 줄었으니까 14에서 6을 빼면 8 정도 되나요? 이 정도? 그러면 여기에 도달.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실제로 나중 속도가 여기 8이라고 했으니까 정확히 같게 나왔네요. 그러면 간거리 물어봤으니까 결국 이거 넓이 구하면 돼요. 그럼 넓이를 한번 구해봅시다. 모양이 개상망치가지만 이렇게 잘라서 삼각형도 구하고 사각형도 구하면 금방 나오겠네요. 그리고 이거 다 구하면 되잖아요. 그럼 이 조그만 삼각형이 얼마냐면, 사각형이 얼마냐면 4, 2니까 그 A 사각형은 2 곱하기 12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12. 요 사각형은 1 곱하기 14니까 14. 이 삼각형은 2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6.
맞죠? 6. 네, 그리고 이 밑에 거는 2 곱하기 8이니까 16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 다 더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일단 4랑 16 더하면 20, 이렇게 둘이 더하면 20, 하나 10이 있으니까 20, 20, 12 하면은 40에 52 나오나요? 그럼 S는 이제 52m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이번 문제 한번 풀어보죠. 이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마찰 구간을 지날 때 각각의 충격량, 벽에 부딪힐 때 충격량을 구하라는 건 힘 곱하기 시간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가 속도 시간 그래프만 나왔으니까 이거는 못 구해요. 대신에 힘 시간 그래프 그리고 충격량은 곧 뭐랑 같냐면 운동량 변화량과 같으니까 우리는 지금 힘을 모르니까 대신에 이걸로 구하자라는 겁니다. 이건 곧 뭐냐면 질량 곱하기 속도가 얼만큼 변했냐요. 그러면 처음에 지금 3V였다가 갑자기 마이너스 2V로 바뀐 때가 벽과의 충돌이고요. 그리고 이때 갑자기 뒤로 잘 가고 있는데 갑자기 슉 하고 멈췄으니까 이때가 마찰력이 존재하는 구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충격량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제 벽이 준 충격량, F벽이 준 충격량 하면 F벽 곱하기 시간. 근데 시간은 여기 나왔습니다. 2 델타 T, 2T0라고. 그러면 2T0. 이거 곧 뭐냐면 운동량 변화량. 운동량 변화량. 운동량이 P인데 운을 굳이 쓸 필요가 없죠. 운동량 변화량. 그럼 이걸 한번 구해보면 나중 운동량에서 처음 운동량 빼는 거예요. 나중 운동량이 이거에 해당하고요. 원래 3V였는데 마이너스 2V가 됐으니까. 그러면 나중 운동에서 처음 운동량을 뺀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나중 운동량은 질량이 얼마죠? 질량 모르니까 그냥 M이라고 놓읍시다. 그러면 나중 운동량이 얼마냐면 M 곱하기 마이너스 2V 빼기 처음 운동량은 M 곱하기 플러스 3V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지금 충격량이 얼마나 하냐면 마이너스 2mv에 마이너스 3V니까 마이너스 5mv다 이렇게 나올 거고요. 마찰에 의한 그 운동량 변화량, 다시 말하면 충격량은 마찰력 곱하기 시간. 근데 여기 시간이 t0니까 t0 해준 게 그거에 해당하는 운동량 변화량이 되겠죠. 1번, 2번 구분할게요. 그러면 1, 1. 그럼 P 나중 운동량에서 빼기 처음 운동량 빼주면 됩니다. 근데 나중 운동량은 결국 정지했으니까 M 곱하기 0 될 거고요.
빼기, 그리고 처음 운동량은 M 곱하기 처음 운동량이, 그러니까 마찰 전에는 마이너스 2V로 가고 있었죠. 뒤로 2V로. 결국 운동량 변화량이 플러스 2mv입니다. 사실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인 건 어찌 보면 당연해요. 왜냐하면 벽은 얘한테 뒤로 힘을 줬고요. 얘가 이렇게 가고 있으면 마찰은 앞으로 힘을 준 거니까 방향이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각각의 충격량 물어봤는데 우리가 이거를 바로는 못 구하고요. 힘을 모르니까. 대신에 운동량 변화를 구한 이 값들이 이 충격량이 되겠죠. 그래서 벽에 부딪힐 때 충격량은 마이너스 5mv고요. 마찰 구간을 지났을 때 충격량은 플러스 2mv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요거를 물어봤거든요. 요거. 그러니까 FA 대 FB를 말하는데 지금 요 관계식을 위에 거 이 관계식을 이용하면, 요 관계식을 이용하면 F 벽 곱하기 ET0가 마이너스 5mv죠. 그러면 결론이 F 벽은 ET0분의 마이너스 5mv 나올 거고요. 같은 논리로 밑에 것도 해보면 이렇게 안 보일 것 같으니까 F 마찰력은 T0분의 플러스 2mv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지금 벽에 부딪힌 것분의 마찰에 의한 것, 그러니까 벽에 부딪힌 게 ET0분의 마이너스 5mv 분의 지금 여기서 물어본 건 T0분의 2mv 이걸 물어본 거니까 계산해주면 T0 없어지고요. 뭐 MV 다 없애면 남은 게 마이너스 5분의 4. 근데 뭐 크게 물어봤으니까 뭐 플러스 5분의 4라고 해도 상관없겠지만 이런 식으로 구해볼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꼭 물어보고자 했던 건 어떤 거냐면, 충격량이 곧 뭐랑 같냐면 운동량 변화량과 같구나 라는 거, 이거를 꼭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사실 제일 쉬운 문제예요. 마지막은 충돌 전후 운동량은 다 보존된다 라는 거 이용해서 하면 금방 나옵니다. B에 지금 질량이 안 나왔으니까 여기 이제 MB라고 부르면, MB? MB라고 이렇게 부르면 속도는 구분해야 돼요. 플러스 3V, 플러스 2V, 마이너스 V입니다. 그럼 이때 운동량을 다 더해주면 A 같은 경우에 2m의 3V 더하기 MB의 2V 더하기 3m의 마이너스 V가 되죠. 그리고 충돌 후에는 얼마가 되면 다 V니까 V로 묶어버리면 V에 다 더하면 5M 더하기 MB다. 이게 지금 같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계산만 해주면 되겠죠. 이거 둘이 같은 거니까 V 이렇게 다 약분하고요. 나머지 계산해주면 5M 더하기 MB는 얘는 6M, 얘는 3M, 아 마이너스 3M이죠. 마이너스 있으니까. 그러면 3M 플러스 2MB. 그러면은 넘어가고 넘어가면 MB는 2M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운동량 보존도 이용해서 문제 풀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 문제는 역학에서는 살짝 쉬운 편에 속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또 약간 절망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풀고 나니까 되게 과정이 복잡해 보이지만 설명하려고 좀 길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데, 운동량은 사실 계산 자체는 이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운동량 자체가 단순히 질량과 속도를 곱한 것밖에 안 되고요. 이거를 나중에서 처음 빼면 그게 충격량이다. 충격량은 힘 곱하기 시간이다. 이 관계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라서 아주 어렵진 않습니다. 꼭 연습도 해보고 그래서 좀 익숙해지는 시간은 꼭 미리 갖도록 하기 바랍니다. 시험 기간에 하면 할 게 너무 많으니까 미리미리 조금씩 하세요.